안녕. 오늘은 너희들이 자주 듣지만 뭔지 모를 통화량 M2가 뭐냐는 걸 알려줄게. M2는 마치 게임 아이템 같지? 하지만 이건 경제에서 메가 중요한 아이템이야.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나라에 돌아다니는 돈의 총량을 말해. 그래, 너네 주머니 속 돈도 포함이지. 이 M2는 현금뿐만 아니라 예금, 적금 같은 걸 다 더한 거야. 근데 은행에 멀뚱히 놔두기보다는 돌려서 쓰잖아. 그래서 경제활동을 활발하게 만드는 중요한 지표가 되는 거지. 근데 왜 알아야 하냐고? 단순한데 이 M2가 엄청나게 늘면 물가가 오를 수도 있고 경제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해. 그래서 이 숫자를 지켜보는 건 마치 경제 건강의 체온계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어. 너도 이제 커서 경제 뉴스 볼 때 M2 나오면 멋진 척 할 수 있잖아. 물가 상승과 경제 상황을 파악하자면 M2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는 거야. 예를 들어 통화량 M2가 급격하게 늘어나면 인플레이션, 즉 물가 상승의 신호일 수도 있어. 그렇다고 M2가 너무 적으면 경제가 위축되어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고. 그러니까 M2는 경제의 온도를 재는 중요한 도구라고 할 수 있지. 중앙은행 같은 곳은 이런 M2를 기반으로 금리를 조정하고 경제정책을 펼쳐. 예를 들어 M2가 너무 빠르게 증가하면 금리를 올려서 돈의 흐름을 늦추고 인플레이션을 억제할 수 있어. 반대로 경제가 활력을 잃었다 싶으면 금리를 낮춰서 사람들이 돈을 더 쉽게 빌리고 쓰도록 유도하곤 해. 즉 내가 계획했던 그 여행이나 새로 나온 핸드폰 구매, 창업 같은 거 말이야. 이런 걸 가능하게 만드는 게 바로 이 경제 정책인 거지. 그리고 M2가 변동한다는 건 내가 아끼는 그 지갑뿐만 아니라 전 국민의 지갑 온도를 가늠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. 정부와 중앙은행이 경제의 뜨거움과 차가움을 조절하기 위해 M2는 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지. 그러니까 이제부터 뉴스에서 통화량 M2 얘기 들리면 그냥 지나치지 마. 그 숫자 안에는 나라 경제의 큰 그림이 있으니까. 이제 M2 대충 감 잡혔지? 단순히 숫자 노름 아니란 걸. 이 통화량 M2 변화가 가지고 있는 파장은 바로 너의 지갑 사정에도 영향을 미친다고. 금리 인상이라던가 이런 거 듣다 보면 지루하겠지만 이게 바로 실생활과 직결되는 이야기거든. 이 변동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잇속으로 삼을 수 있을까? 물론 당장 금융 전문가처럼 능수능란하게 할 순 없겠지만 중요한 건 촉박하게 변할 수 있는 경제 상황에서 발 빠르게 대응하는 거야. 예를 들면 금리가 오르면 대출 이자가 늘어나니까 미리 대출금을 갚거나 재테크 전략을 세우는 거지. 중앙은행이 통화량 M2를 조절하니까 이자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것도 내가 신경 써야 할 부분이야. 이자율이 떨어지면 사람들이 더 많이 대출받고 소비도 증가하게 돼. 이게 바로 경제가 살아나는 거지. 하지만 금리가 너무 낮으면 돈 넘치는 환경이 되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쓰게 되고 결과적으로 물가가 치솟아 버릴 수도 있어. 이런 건 가계 부채나 물가 안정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알아둬, M2는 그냥 숫자가 아니야.
결국 경제 흐름을 읽을 줄 아는 건 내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첫걸음이야. 통화량 M2가 오르냐 내리냐에 따라 너의 지갑 사정이 달라질 수 있어. 적당한 M2는 경제를 건강하게 유지하지만 너무 높거나 낮으면 위험 신호일 수 있다는 거. 이제 M2 얘기 나올 때마다 넌 눈을 번쩍 뜨고 주목해야 해. 이 숫자가 너한테 미치는 영향, 경제 전반에 끼치는 영향을 생각하면서 말이야. 그리고 당장 M2 숫자만 보고 모든 걸 판단하지 말고 경제의 다른 요소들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도 봐야 돼. 예를 들어 재정정책이나 투자 환경 같은 거지. M2를 스마트하게 주시하면 넌 경제 동향을 한 발 앞서 파악할 수 있고 그에 따른 현명한 재정 결정을 내릴 수 있어. 그러니까 즉 이제부터 넌 경제 뉴스에서 통화량 M2라는 말이 나오면 귀 쫑긋. 이게 바로 너의 월급, 저축, 그리고 미래의 돈 문제에 직결되거든. 알다시피 우리의 소비 습관이나 투자 결정은 나라 경제에 은근 많은 영향을 끼치지. 통화량 M2가 많다는 건 경제가 활발하고 소비와 투자가 늘어난다는 뜻이기도 해. 하지만 이게 너무 과하면 물가가 오르고 결국엔 너의 지갑이 얇아질 수 있단 거야. 이제부터 너도 M2 변화에 따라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명확한 계획을 세워야 해. 대출은 이자 낮을 때 미리 갚고 이자율이 높을 때는 저축을 좀 늘려보는 식으로 말이야. 그리고 경제가 좋을 때 적당히 소비하고 투자하는 안목을 길러. 이렇게 M2를 잘 활용하면 너무 푸짐하거나 혹은 텅 빈 지갑에 허덕이지 않게 되는 거지. 경제 뉴스를 볼 때마다 M2의 움직임을 살펴봐. 그리고 나라 경제의 흐름을 읽어내는 건 스스로의 재정 상태를 관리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. 초심자라면 주변의 전문가나 신뢰할 수 있는 뉴스 정보로부터 조금씩 배워가며 통화량 M2를 이해해봐. 그리고 네가 스마트한 경제 시민으로 성장하는 그날을 기대해봐. 돈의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면 이해하면 보다 나은 재정 계획이 가능해져. 금리가 올라갈 때 적금을 들거나 투자를 할지 아니면 대출 금리가 낮을 때 집을 살지 결정하는 거야. M2를 잘 살피면 네가 언제 돈을 써야 할지, 저축해야 할지 스마트하게 결정할 수 있는 거지. 게다가 통화량 M2는 우리나라 경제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 동향을 이해하는 데에도 중요해. 미국이나 유럽 같은 큰 경제권의 M2 변화도 잘 살펴보는 게 좋아. 이를 통해 글로벌 경제의 흐름을 파악하고 투자나 사업 계획에 반영할 수 있거든. 그니까 이제부터 경제 뉴스 나오면 M2에 귀 기울여봐. 이 숫자 하나로 인플레이션, 즉 물가가 치솟아 버릴 수 있는 거야. 그렇게 되면 물가 상승률이 갑자기 치솟거나 반대로 금융위기가 터지는 상황도 올 수 있고, 이거 실제로 우리 일상에 큰 타격 줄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해. 그래서 중앙은행에서는 이 통화량 M2를 신중하게 조절하는 거야. 금리 인상, 현금 공급 축소 같은 방법으로 말이지.
이런 정책 결정이 경제 전체의 안정과 내 월급 봉투의 미래를 좌우하니까 이해하는 것도 중요해. 그니까 앞으로 일어날 조그만 경제 뉴스에도 귀를 기울여 보자고. 그 뉴스가 네 주머니를 지킬 수도 있는 중요한 출발점일 테니까. M2가 갑자기 늘어나면 너의 지갑도 얇아지기 쉬워. 왜냐? 돈이 많아지면 물가가 오르고 사람들이 푼돈처럼 쓰니까. 그럼 너의 커피 한 잔 가격도 덩달아 오른다고. 그러니까 M2는 내 지갑에 직결되는 경제의 심장 박동 같은 거야. 그런데 M2가 줄어들면 경제가 쪼그라들 수도 있어. 돈이 돌지 않으니 사람들이 지갑을 닫고 기업들은 투자를 줄이고 결과적으로 내 직장에서 월급 인상은 어려울 거야 같은 소리가 들리게 되는 거지. 모든 건 균형이 중요해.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게 말이야. 그래서 중앙은행은 경제가 너무 뜨거워지거나 쌀쌀해지지 않게 통화량 M2를 잘 조절해야 해. 경제가 뜨겁다 싶으면은 적절한 조치로 시원하게 식혀줘야 하고 경제가 차가워지면 따뜻하게 불을 지펴야 하는 거야. 즉 M2는 경제 온도 조절기와도 같은 존재지. 그래서 넌 M2를 잘 파악하고 있어야 해. 이런 숫자들이 내 주머니 상태를 결정짓거든. 너도 앞으로는 M2 변화를 눈여겨보고 그에 맞는 재테크를 하면서 경제적인 현명함을 발휘해봐. M2가 변할 때마다 내가 해야 할 행동도 달라져야 하니까. 결국 M2를 이해하고 경제적 상황을 미리 예측하는 건 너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지. 물가 상승의 원인을 미리 알아차리고 대비를 하거든. 예를 들어 통화량 M2가 많아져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내가 가진 원화로 덜 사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어. 그래서 평소보다 물건값이 더 비싸 보이는 거지. 이 정보를 잘 활용하면 물가가 오르기 전에 필요한 거 사두고 인플레 방지를 위해 투자처를 다양하게 둬서 자산을 지킬 수 있어. 그리고 M2가 줄면 이자율이 내려가니까 특히 대출이나 장기 투자를 고려해 볼 만하지. 이제 통화량 M2가 뉴스에 나올 때마다 그냥 지나치지 마. 이 숫자 속엔 너의 지갑 사정과 직직결되어 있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거든. 그러니까 이제부터 통화량 M2라는 단어 나오면 집중. 좀 더 경제적인 안목을 기르고 싶다면 이 숫자의 움직임을 주시해. 물가 상승이나 경제 침체 같은 것들, 이게 모두 M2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두자. 그리고 앞으로 내가 내릴 재정적 결정에 M2를 참고해. 이 숫자를 통해서 경제의 온도를 체크하고 너의 지갑 건강도 챙겨보는 거야. 이게 바로 스마트한 재테크의 시작점이 되는 거지. 알았어. 그럼 이후 내용은 이렇게 이어갈 수 있어. 그래서 M2 변화를 보고 통찰력 있는 재정 결정을 내리려면 꾸준히 경제 뉴스를 쫓아야 해. 중앙은행의 정책 변화에 따라 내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감잡을 수 있게 되지. 금리 인상이 예고되면 대출은 조심하고 금리 하락이 보이면 투자를 늘리는 식으로 말이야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.